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는 정부 보장사업입니다. 과거에도 제가 정부 보장사업을 받았던 실제 사례를 올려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는 그 오토바이 운전 중에 끼어드는 차량을 피하려다가 전도됐던 그런 사고였습니다. 그래서 뺑소니 사고로 인정돼서 정부 보장사업으로 처리했던 실제 사례를 제가 말씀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오늘은 친구 차량을 탑승을 했는데요. 친구 차량이 탑승 중에 운전하다가 사고를 당했는데 그 친구 차가 보험 갱신을 하지 못해서 무보험 차량이 됐던 거예요. 그로 인해서 이 피해자는 정부 보장사업으로 보상받았던 실제 보상 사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었는지 사례를 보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입니다. 친구 차량, 무보험, 조수석 탑승 중에 사고 발생, 정부 보장사업 보상 사례 이야기입니다. 사고는 2020년도 1월 27일 났고요. 경기도 남양주시에서 발생했습니다. 안전운전 의무 위반으로 발생한 사고인데요. 사고 내용을 보니까 여기에서 좌회전 하던 중 단독사고로 이렇게 신호에 따라 진행하던 중 신호등 기둥을 충격한 모습입니다. 여기 뭐라고 되어 있나요? 전면 충돌, 조작 운전, 조향장치 조작 과실로 사고 발생했다고 하네요. 여하튼 운전 미숙으로 어떤 실수로 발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옆에 탑승한 그 운전자가 많이 다쳤고 이 보험은 책임보험도 가입하지 않은 무보험 차량이었습니다. 자, 대동맥 파열, 다발성 늑골골절, 외상성 혈흉, 비장 손상, 외상성 횡문 근용해, 진단 쭉 있죠. 좌측 대퇴골간의 골절, 굉장히 많이 다쳤습니다. 이로 인해서 또 있네, 진단명이 총 17개입니다. 17개. 맞습니다. 저녁이 되어서 날씨가 좀 추워서 입이 잘 안 풀립니다. <laughs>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입원 133일을 입원했어요. 굉장히 오래 입원했죠. 거의 한 4개월 이상 입원을 한 환자입니다. 자, 수술도 1차, 2차 두 번 수술됐고요. 대퇴골에 대해서 수술하고 또 고관절 또 수술하고 두 번 수술했네요. 또 두 번째 수술은 고관절 인공관절 치환술을 전치환술을 시행했습니다. 고관절의 어떤 인공관절으로 치환했던 수술이죠. 자, 인공관절 시행한 모습이고요. 그 다음 핀 삽입한 모습입니다. 양측 사진입니다. 굉장히 심하게 골절이 됐던 사진입니다. 정부 보장사업은요, 일단 대인배상 원 책임보험 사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대인배상 원하고 보상 내용이 동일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인배상 원은 이제 한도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부보장사업을 할 때에는 그 한도를 먼저 정하고 그 한도 내에서 손해배상금을 산정해서 구분해야 됩니다. 자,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에 따라서 대인배상 원으로 보험가입 금액은 사망 1억 5천, 사망은 아니니까 패스하고요. 부상 3천, 장애 1억 5천.
이제 부상과 장애가 3천, 1억 5천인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한도는 1급에 대한 한도입니다. 부상과 장애는 1급부터 14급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그 부상 급수가 최고 1급이 3천이고 장애가 1억 5천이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 환자에 대한 급수가 몇 급이고 또 한도가 얼마인지는 따져봐야 되는 겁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그래서 책임보험 사고나 정부보장 사업 할 때에는 결코 이렇게 평가가 쉬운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부상급수는 1급에 해당합니다. 다행히도 1급에 해당돼서 2급, 3급, 8급, 1급에서 1급에 해당한 걸로 평가를 했고요. 장애급수는 7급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좌측 대퇴골에 대해서는 8급, 그리고 우측 대퇴골에 대해서는 한시를 감안해서 14급, 병급에서 7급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1급에 따른 그 부상급수 한도는 3천만 원, 7급에 대한 부상급수 한도는 6천만 원, 총 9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실은 어떻게 될까요? 어쨌든 친구 차량을 탑승했기 때문에 호의동승 과실로 20%만큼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고요. 약관에 따라서도 20%, 상호 의논 합의해서 탑승했을 때는 20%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법원에서도 20% 정도 호의동승 과실을 물었던 그 판결을 근거로 했습니다. 판결 근거로 참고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판결을 입증을 이제 하게 됩니다. 25%짜리도 있고 15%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 통상 10에서 20% 정도 됩니다. 자, 월 현실 소득액은요, 일용 근로자다 보니까 일용 근로자 임금에 따라서 그냥 보통 임금으로 평가를 했습니다. 약관상 임금을 했고요. 법률상으로 평가할 때는 이제 보통 임금으로 평가하지만 약관을 평가할 때는 평균 임금이라고 해서 일용 노무자 임금을 평가하게 돼 있죠. 일용 근로자 임금 272만 3천 원, 273만 8천 원 이렇게 상반기, 하반기 평가를 했습니다. 자, 위자료는 1급 200만 원 인정이 됐고요. 그리고 후유장애는요, 고관절에 대해서는 15% 영구장애에 해당됩니다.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게 되면은요, 그때는 15% 영구장애를 주게 되어 있어요. 그에 따라서 영구장애 인정이 됐고, 상해급수, 장애급수 다 급수를 다 또 따져봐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전문의를 통해서 급수도 정하고 장애도 정하고, 또 이건 좌측 우측인가요? 우측에 대해서는 12% 5년 한시를 또 인정을 했습니다. 또 다발성 늑골. 늑골골절은 장애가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늑골골절도 장애 한시장애 나올 수 있습니다. 이 환자도 늑골이 3개 이상이어서 11% 3년 한시가 인정됐던 전문의로부터 평가를 받았던 사건입니다. 자, 기왕치료비, 납부한 치료비에 대해서 총 1,300만원 굉장히 많이 지출했네요. 그리고 향후 치료비 1,200만원. 인공관절 치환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인공관절 치환술에 대해서 약 3천만원 3회에 걸쳐서 남은 여명기간 동안 해야 되고요. 그걸 현가 계산하게 되면 1,200만원 정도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대퇴부 핀제거비 360만원, 그리고 성형비용, 또 성형비용도 일일이 그 수가를 기준으로 해서 평가를 하면 또 됩니다. 1,176만원.
간병비 1급 해당되기 때문에 60일에 해당되는 간병비 522만 8천원 평가를 했습니다. 총 1억 800만 원의 금액이 나왔어요. 이 평가로 이게 끝나는 것이냐? 그렇지 않고요. 이걸 또 부상하고 장애하고 구분해줘야 됩니다. 구분해서 부상보험금은 4,800만 원, 장애보험금은 6천만 원, 합산 1억 800이 된 거죠. 또 이게 끝이냐? 그렇지 않고요. 이 손해액을 한도별로 또 구분을 또 해야 됩니다. 자, 부상보험금 한도가 3천이었는데 이미 초과했기 때문에 3천만 원 전액, 그리고 장애보상금은 6천인데 6천을 초과했기 때문에 6천만 원 한도, 총 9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실제로 9천만 원 모두 보상받았던 사건입니다. 잘 처리가 됐고요. 예. 자, 화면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정부보장사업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리고 정부보장사업은 대인배상 원으로 처리한다라는 말씀드렸고요. 친구의 차량에 옆에 동승했는데 친구 차량이 무보험이어서 갱신을 못했던 것 같아요. 무보험이어서 책임보험도 가입되어 있지 않아서 정부보장사업으로 처리했던 사건입니다. 정부보장사업에서 이 9천만 원을 보상했기 때문에요. 이 돈은 운전자에게 그대로 구상이 들어갑니다. 물론 이제 개인의 이제 능력에 따라서 뭐 갚아야 될 돈이 없다면 또 뭐 갚지 못하겠지만 여하튼 운전자에게 구상한다는 걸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도 정부 보장사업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보상을 받게 된 것 같습니다. 뺑소니 사고 또 무보험 사고일 때는 정부보장사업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